새로운 미래를 만드는 드라마를 여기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. 교회여 일어나라.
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.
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.
부모가 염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사는 대로 삽니다.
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해야 되는 일이 딱 한 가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붙어 있는 거예요.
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위축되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이 땅 가운데 또 교회 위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
한국교회에 다시금 새로운 기도의 원동력이 우리 경기 북부 기도부흥 콘서트를 통해서 일어날 줄 저는 확신합니다. 우리 많은 교회가 기도 부흥운동에 참여하여 힘든 이 시대를 회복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.